예, 오늘은 경매 물건으로서 요거는 동경 타이토구 타이토 2쪼메 우에노하고 아사쿠사 쪽에 좀 가깝지만 이제 여기는 요 건물은 오늘 쉬는 날이어서 쇼핑몰입니다. 상업지역의 건물입니다. 상업지역 경매 물건은 요 바로 앞에 건물입니다. 자판기 바로 옆에 5층 건물입니다. 5층 건물이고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땅은 49.30헤베, 건폐율은 80%에 용적률은 500%입니다. 쭉 보시면 5층 건물입니다. 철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고 경량 철골조입니다. 스레또 지붕은 흙이고 야내는 지붕은 5층입니다. 요 건물입니다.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면적은 1층은 43.24헤베, 2층도 43.24헤베, 3층도 43.24헤베, 4층도 43.24헤베. 5층이 나중에 제일 뒤에 영상 보시면 좀 적습니다. 27.60헤베. 상업지역이니까 용적률, 건폐율 다른 지역보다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쪽 보이는 건물입니다. 큰 건물도 많죠. 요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주변 환경 영상을 저 끝에는 40층 높이도 빌딩이 보이네요. 쭉 보시면 이제 위치하고 있는 상업지역, 저런 큰 고급 맨션도 보이네요. 뒤쪽에 영상이 아마 저쪽이 나올 겁니다. 요거는 도로 조금 큰 이면 도로인데 이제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보통 주택은 별로 없고, 근데 4층 이상 건물들이 많네요.
쭉 가시면 이제 사거리고 맨션 많고 고층 쭉 보시면서 요 사거리에서 영상 쭉 보시면 이제 이 건물에 입지한 조건들, 막 건물이 요번 건물이 좀 아까운 거는 땅이 좀 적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1층은 다이도코로 부엌 겸 욕실, 창고고, 2층은 일본식 방 2개, 화장실, 3층은 일본식 방, 양실, 보통 뭐 후로링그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 4층은 2층하고 똑같습니다. 구조가. 5층은 후로링그 방 있습니다. 건축 연도는 1963년도입니다. 5층 건물입니다. 땅은 49.30헤이베, 49.30헤이베. 저 멀리 보이는 게 막 걸어서 한 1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는. 저게 이제 큰 병원입니다. 큰 병원. 그리고 이게 왕복 2차선 도로입니다. 나와보시면 이제 오른쪽에 이런 이제 약국, 상업지역 바로 그러니까 이런 나름대로 이제 높은 건물, 상업 건물들이 있죠. 요새는 병원 안에 약국이 별로 없고 따로 이렇게 독립된 시설이죠. 약국도. 왕복 2차선. 요거는 이제 도로가에 동전 넣어서 300원씩 넣으면 1시간씩 할 수 있는 주차 시설입니다. 저 멀리 이제 크로버 마크가 대형 슈퍼입니다. 체인. 요거는 이제 코너 건물에서 대형 맨션이죠. 한 40층 전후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중국 식당. 이거는 일방통행입니다. 일본은 일방통행이 많습니다. 도로폭 관계로 인해서 일방통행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쭉 보시면 상업지역 건물입니다. 자, 보증금은 791만원 넣어야 되고 최저가는 3,163원을 넣어야 됩니다. 요거는 동전 주차장 한 3분 정도 되면 저게 딱 올라옵니다. 기준가격은 3,955만 원으로 나와 있고, 경매 날짜는 2023년 1월 5일부터 1월 12일까지, 경매 결정일은 2023년 1월 26일입니다. 쭉 가시면 이제 대상 물건이 나옵니다. 저 멀리도 한 40층 이상 되네요. 상업지역이니까. 요번 거는 저 건물입니다. 5층 건물입니다. 5층은 1, 2, 3, 4층에 비해서 좀 적죠. 27헤베니까 적죠. 사무실 겸 주거 공간으로 채무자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1963년도 건축입니다.